자, 오늘 말씀은 여러분 좀 다 성경 구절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자, 여기서부터 십계명의 시작이죠. 오늘은 저 제목 그대로 1계명, 10가지 계명 가운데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계명일 수 있겠죠. 첫 시작이니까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라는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계명을 이제 요리문답 말미 부분에 하고 또 요리문답 마지막에 주기도문이 한 번 더 있어요. 다시 한번 나누고 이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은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십계명 오늘 바로 들어가면 왜 하나님은 십계명을 허락하셨을까요? 왜 이 십계명을 광야 가운데서, 아시다시피 출애굽 이후에 광야 가운데서 그 10가지 계명을 주셨고 그 계명을 지키라고 했을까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면요, 바로 목적이 무엇입니까? 자, 제일 첫 번째 여러분 잘 아는 목적입니다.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잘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그 사이에 나라는 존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풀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가운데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라 했습니까? 하나님처럼 사랑하라라고 안 했거든요. 내 자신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 말은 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사이에 반드시 전제될 게 뭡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전제되는 조건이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중요한 비밀이 바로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이 두 가지를 전체적으로 이야기했죠. 이건 제가 해석한 것도 아니고 우리 신학자들이 해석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직접 해석한 바로 모든 율법의 목적이죠. 그러면 먼저 93문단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92문단을 제가 일부러 빠뜨렸는데 92문단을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전체 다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다 설명을 못 드리기 때문에 내용이 93문단은 이제 십계명의 목적이 뭐냐라는 질문이고 거기에 대한 답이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죠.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계명, 십계명은 어떻게 나누어집니까? 같은 이야기죠. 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첫 부분은 우리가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가지면서 살아야 할 것인가를 가르치고 있으며, 둘째는 뭘까요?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제 이웃 사람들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근데 그 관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마태복음에 예수님이 잘 설명하셨죠. 자, 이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떻게 하라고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게 첫 번째예요. 자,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알다시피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나와 있죠? 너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둘째다. 이 두 계명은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뭐 십계명을 비롯한 모든 율법의 핵심은 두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 속에 내 자신이 있는 것이 맞죠. 자, 그러면 이걸 다 알고 있다면 또 십계명의 이 근본적인 목적과 함께 또 구체적인 목적이 있겠죠. 바로 은혜와 삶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은혜 받은 자의 삶이에요. 이게 성경의 전체 주제입니다. 어떻게 보면 로마서가 성경의 복음을 가장 잘 설명했다고 모든 신학자들이 이야기하거든요. 그 로마서의 절반과 절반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바울서신서의 거의 대부분의 내용도 이 이야기입니다. 11장까지는 은혜, 12장부터는 은혜 받은 자의 삶. 맞죠? 그래서 이것은 따로 구분될 수가 없어요. 은혜를 받았는데 삶이 구분될 수 없죠. 이 두 가지가 함께 동전의 양면처럼, 동전의 양면이라는 이제 이 비유를 잘 드는데 그 이유는 아시죠? 다르다는 의미가 아니라 떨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동전 양면이 떨어져서 생각할 수 없잖아요. 이게 하나죠, 맞죠? 그런 의미로. 자, 그러면 그 구절들을 한번 볼게요. 출애굽기 20장 오늘 읽었던 본문 속에 나와 있죠. 자, 첫 번째입니다. 은혜의 삶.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저 설명은 여러분 잘 안 해도 아시죠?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다. 이게 은혜 아닙니까? 뭘 잘했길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잘했길래? 뭐 굳이 잘했다고 하면 울부짖고 부탁한 것밖에 없어요. 막 하나님 살려달라는 거. 하나님의 은혜죠, 맞죠? 자, 그리고 이제 신명기 6장의 20절부터 25절, 저 근본적인 내용과 함께 너무 구체적으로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왜 이 십계명을 주셨냐? 이 십계명을 허락하신 목적이 뭐냐? 그게 정확하게 나옵니다. 후일에 나와있죠. 내 아들이 네게 묻기를 나와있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물어보면 부모님들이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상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왜 십계명을 줬고 우리 율법을 주셨습니까? 하면 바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이게 반복되는 구절이죠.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이게 은혜죠. 아무 구원받아야 될 자격과 조건이 없는 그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그 강한 손으로 바로에서 건져내셨다는 거죠. 그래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계속 은혜를 베푸신 내용들이죠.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과 그 손에서.
성경은 반드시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노력과 의가 없다고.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손길과 주권 속에 있다는 것. 또 23절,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로 부르셔서 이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시고, 자, 그래서 24절 여호와께서 이제부터 나오죠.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제 은혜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 받은, 구원의 은혜 받은 자의 삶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게 목적이죠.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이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베푸심입니다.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은혜 받은 자의 삶이 일단 힘들고 고통스럽고 막 지키는 거 이전에 하나님 복 주시려고 하는, 우리를 막 쪼이고 막 옥죄고 하는 게 아니라 복 주시고 은혜 주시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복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25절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할지니라. 그래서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입니다. 맞죠? 이렇게 의로운 거룩한 존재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방법이죠. 맞죠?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인 이제 오늘 1계명 바로 들어갈게요. 자, 1계명 오늘 잘 아시는 내용처럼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방금도 1계명 안에 들어간 겁니다. 20장 2절이 바로 3절이 2절이 1계명의 시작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전제죠. 10계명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이 하나님 여호와니라와 함께. 그래서 어떻게 우리에게 명령하십니까? 94문, 95문. 자, 먼저 한번 읽어보고 여러분께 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1계명의 요구는 무엇인지. 그러면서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셨는데요. 자, 94문 1계명에서 하나님의 요구는 무엇입니까? 자, 조금 긴데요. 한번 잘 보시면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나의 구원을 잃어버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오해하지 마시고 구원 취소되는 그런 말이 아니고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그 삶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의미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삶이 은혜의 삶이 되지 않으면 구원을 다시 돌아보라는 의미로 얘기한 겁니다. 나는 모든 우상 숭배와 마술과 미신적인 제사를 피하고 성자들이나 지금 우리는 조금 다르지만 천주교 그 당시에 많이 했던 우상 숭배죠. 피조물에게 기도하는 것을 피하고 버려야 합니다. 곧 그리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을 올바르게 인정하고 신뢰하며 겸손과 인내심을 가지고 모든 뭡니까? 선을 받기 원하며 나의 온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며 존경하는 것입니다. 자, 간단하게 나와 있네요. 간단히 말해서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면 결단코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뭐 길게 설명했지만 한마디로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나 외에 다른 신. 그 다른 신이 뭐냐? 바로 이야기죠. 우상숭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구절을 가지고 생각이 깊고 뭐 이렇게 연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질문을 많이 하세요. 아니, 하나님 자신이 다른 신들을 인정한 겁니까? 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합니까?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충분히 질문할 수 있는 내용이고 엉뚱한 질문은 아니에요. 여러분 잘 아시죠? 다른 신들, 하나님이 직접 다른 신들 섬기지 말라는 건 다른 신들이 있다는 내용이 아니라 결국 저 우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신이라고 만들어낸 다른 신들, 하나님이 인정하는 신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이 만들어낸 다른 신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이야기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우상이죠. 저런 것들을 인간이 만들어 놓고 신으로 섬기니까 결국은 우상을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바로 연결되는 다음 질문이, 그럼 우상숭배가 무엇입니까? 그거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무엇입니까? 잘 아는 내용입니다. 우상숭배란 자신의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 대신에 하나님과 동등하게 그 무엇을 신뢰하거나 만들어 소유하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과 동등되게 무엇을 신뢰하고 만들어내고 소유되는 게 뭐라고요? 그게 우상인데 결국 그 우상이 뭐냐면 다른 신이라는 거예요. 꼭 뭔가를 만들어 놓고 무슨 뭐 바알, 아세라 그런 신들뿐만 아니라 그것도 다 인간들이 만들어낸 신이죠. 그 사단과 귀신의 영향 아래 있는 인간이 만들어낸 신인데 그런 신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낸 모든 뭐 돈도 신이 될 수 있고요. 모든 게 하나님과 동등되게 무엇을 신뢰하는 그것들이 바로 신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우상 공장이라고 했죠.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좀 정리해서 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계명의 요구는 방금 말씀 나눈 것처럼 두 가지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와 너를 위하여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니라와 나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와 연결해서 좀 설명하면요. 첫 번째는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바로 이겁니다. 유일한 구원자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20장 2절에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여호와니라. 우리의 구원자 중에 한 분이 아니라 많은 신 중에 가장 위대한 신이 아니라 오직 유일한 구원자, 오직 유일한 신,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를 여러분 기억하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방금 제가 읽은 것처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라. 연결해서 한번 볼까요?
자, 성경에 많은 구절들이 있지만 이사야 43장 10절 11절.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도라. 여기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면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뭐라고 나왔습니까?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없다니까요. 근데 우리가 자꾸 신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11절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뭐가 없다고요? 구원자가 없느니라. 반드시 기억하라. 오늘 그게 바로 십계명의 1계명에 하나님 주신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금 우리에게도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나 여호와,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자꾸 신을 만들어내고 구원자를 만들어내는 우리 인간들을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서 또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호세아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저 다른 신도 바로 우상을 말한다고 할 수도 있겠죠, 맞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결국 연결해서 우상 금지, 뭐 우상 숭배 금지 같은 말이겠죠. 그 말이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분명히 나왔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까 설명했죠. 이 다른 신들이 계속해서 우리 마음에서 만들어내는 신들, 그 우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절대 두지 마라. 왜 그렇게 명령하십니까? 허상이기 때문에. 자, 나와 있네요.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뭐 때문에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 좀 유치한 내용 같지만 잘 아는 내용이죠. 질투에 전제되는 조건이 뭡니까? 사랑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을 만들어내고 그걸 신이라고 섬기고 만들어내고 그게 마음이 빼앗기고 그걸 사랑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게 다가 아니죠. 자, 이사야서 44장 9절 10절 다 함께 보겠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왜요? 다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잘 설명해 나왔습니다. 그들이 저 나왔죠? 원하는 것들은 무악입니까? 무익입니까? 예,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우상에 대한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아무 이익이 없는 우상을 인간들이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허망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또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두 번째 뭡니까? 이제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저게 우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라. 가두지도 못하는 웅덩이를 만들어 놓고 거기를 신이라고 자기끼리 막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아무 허망한 그런 것들을 만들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이고 마음, 부패한 것 중에 부패한 게 우리의 마음이래. 저렇게 계속해서 우상을 만드는 우상 공장이 우리의 마음이죠. 자, 이렇게 우상에 대한 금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좀 간단하게 설명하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오늘 연결해서 이번 주간에 우리 받았던 말씀이 주기도문 6번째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는 기도 시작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시작 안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세 가지는 하나님 하늘을 향한, 그리고 세 가지는 땅을 향한 기도였죠. 그 마지막 기도가 이번 주 기도였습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고백이죠. 그래서 첫 번째 좀 정리하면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는 시험과 시련을 말한 것입니다. 시험은 당연히 우리에 있는 죄악과 악이, 사단이 주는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시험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우리와 인간관계 속에서의 관계를 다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시험이죠. 맞죠? 그리고 시련은 뭐냐? 우리를 훈련시키고 연단하고 우리를 자라게 하고 성숙하게 하는 하나님의 시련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시험은 말할 필요 없고 그 시련, 하나님이 주신 연단 속에서도 사단이 개입을 하고 속여서 불신앙을 조장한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 이 시험의 자리, 불신앙의 자리, 그걸 미리 피하는 거예요. 미리 미리 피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대단한 사람 같지만 아닙니다. 우리가 그 시험의 자리에 있는 순간부터 우리는 걸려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미리 시험에 들기 마시옵고의 말처럼 예방하는 거예요. 미리 시험 들 만한, 넘어질 만한, 또 유혹 당할 만한 그 자리를 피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잘 안 되죠, 맞죠? 일단 그게 시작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는 진정한 동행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혼자 있기 때문에 자꾸 시험과 넘어짐과 악에 우리는 유혹에 자꾸 넘어가죠, 맞죠? 그래서 동행해야 되는데 누구와 동행하느냐 이거예요. 도둑놈하고 동행하면 그건 안 하는 게 낫고, 사기꾼하고 동행하면 안 하는 게 낫고, 누구와 동행하라 했죠? 네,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 주님과 항상 어떻게 동행합니까? 눈에 보이지도 않고 느끼지도 않는데, 그래서 묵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길입니다. 그러면서 공통적인 우리에게 시험에 들게 하지 않을 중요한 답이 공동체죠. 공동체가 서로서로 보호해 주는 거예요. 서로서로 시험에 들지 않도록 미리미리 서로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차단해주고 보호해주고, 혹시 곁길로 가면 끌어주고, 다른 길로 가지 않도록 붙들어주고, 이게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의 중요한 역할이죠. 맞죠? 그리고 두 번째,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말씀했죠. 그 구하시옵소서는 이미 아무리 예방을 하려고 해도 이미 악의 시험에 들어간, 이젠 정말 넘어진 그 상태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그 원인은 사단의 속임과 우리의 죄악된 마음이죠. 그래서 자꾸 넘어졌다고 해서 숨지 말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사람 앞에 나와서 막 부끄러운 막 뭘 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우리를 속이는 이 마귀를 대적하고 영적 싸움하고, 그리고 또 공통적입니다. 공동체가 기도해 주는 거예요. 정죄의 눈으로, 또 비난의 눈으로, 조롱의 눈이 아니라 격려와 힘을 주고 일으키고, 당연히 죄는 우리가 철저하게 차단하되 그 영혼을 살리는 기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서 오늘 이 이야기를 하고 오늘 마지막 결론이 저기죠. 자, 오늘 그러면 이 십계명을 허락하신 목적, 또 이 모든 율법을 허락하신 목적, 결국은 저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결론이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방금 말했죠. 시험과 시련, 악 같은 질문이죠. 왜 하나님이 허락하시냐 이거예요. 왜 그냥 시험거리를 안 주시면 되지. 그리고 그 악을 와 다 차단하시면 되지. 왜 하나님이 악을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우리를 어렵게 한다는 게 아니라 왜 허락하셨냐, 허용하셨냐. 그 답이 오늘 이 답이 있습니다. 왜 율법을 주셨냐와 답도 같습니다. 바로 이거죠. 맞아요. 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합니까? 네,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이 결국 십계명을 주신 목적도 무엇입니까? 율법을 주신 목적 다 아시죠? 이걸 완벽히 지킬 수 있습니까? 안 돼요. 안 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걸 깨달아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라 함이라. 그리스도께로 인도를 받아야지 뭐로 우리가 의를 얻을 수 있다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는. 우리의 행위로 우리가 무엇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 의로울 수 없어요. 당연히 그 행위를 철저하게 지키도록 노력해야겠지만 우리는 완벽하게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믿음으로 나아간 길이죠. 자, 연결해서 마찬가지로 왜 하나님은 시험과 시련과 악도 허락하시고 허용하셨습니까? 바로 이 속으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꾸 가게 하신 거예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시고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는 또한 뭘 내셨다고 하셨죠? 저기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당연히 저 피할 길은 우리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제 뭐 새로운 길, 여러분 하나님의 돕는 손길, 하나님의 특별한 응답, 기적도 다 포함되는 것인데, 우리가 조금 더 적용하면 결국은 어디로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바라보게 하시죠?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의 유일한 중보자 되시는 그리스도께로. 왜? 그 예수님만이 우리가 당한 시험을 알아요.
우리가 당한 시험보다 더 큰 시험을 다 당하셨고 그 시험을 다 통과하셨고 시험을 이기신 유일한 분이에요. 율법을 그 누구도 지킬 수 없는, 우리는 다 시험에 넘어지는 사람들인데 유일하게 율법을 하나도 어김없이 다 지키신 분이 있어요. 이 땅에 유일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의로 인해서 우리가 의로워지는 거예요. 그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에게는 오직 피할 길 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 이건 좀 어려운 이야기라서 제가 많이 설명 안 하는데요. 악도 허락하신, 잠시잖아요. 잠시 허락하신 이유도 그거예요. 하나님이 악을 만들어낸 게 아니고요. 허용하고 허락하신 이유가 바로 저 길을 인도하시려고. 율법을, 그리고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신 모든 목적도 우리가 결국 예수께로 나와 진정한 피할 길을 찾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게 됩니다. 오늘 그 믿음으로 나오시고 그 믿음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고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십계명을 시작합니다. 이 하나님이 주시는 율법과 계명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찾고 바라봐야 될 진정한 우리의 피할 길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하시고 그 길을 바라보고 끝까지 따라갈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